제가 평생 산 옷보다 많이 산 것 같아요. 구두랑 가방도.
앞으로 엄마가 더 좋은 거 많이 해줄게. 장비서가 너 급한 전화 받고 갔다던데 무슨 일 있어?
아, 별일 아니에요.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.
엄마하고 딸 사이에 그런 인사를 왜 해? 엄마 건 다 네 거야.
유진인가?
네 맘에 든다니 엄마도 기분 좋구나. 우리 집 전담 쇼퍼가 너 이쁘다고 했다더라.
VIP룸 간 거야?
큰엄마, 유진이랑 통화하세요. 김 팀장님, 샤인 블라우스 파리에서 언제 와요? 다음 주에 갈게요. 아, 장비서님 오늘 갔었죠? 혹시 같이 갔던 여자애 어땠어요? 알죠? 보안 철저한 거. 그럼 뭐 샀는지만 알려주세요. 우리 친척인데 아이템 겹치면 안 되잖아요. 알았어요, 팀장님.
누구야?
아, 백화점 김 팀장. 유진이 오늘 장비서랑 백화점 가서 루비한 귀걸이랑 목걸이 샀대. 생각보다 저렴이더라.
안목이 그 수준인 거지. 유진이 됐고, 너 아까 그 커프스 그 자식 거지?
아니라니까.
엄마를 속여. 너 설마 그 자식하고 만나?
아, 미쳤어? 나 구지서 부하 직원이야. 사무실에 떨어졌길래 주웠을 뿐이야.
그 자식 걸리가 왜 주워? 갖다 버려도 시원찮을 판에 뭐 기왕을 하고 챙겨와?
깜빡했다고.
한 번만 이런 꼬라지 더 보여봐 진짜.
큰엄마, 도청방지 설치했을 거야.
안 그래도 알아볼 거야. 뭘 하든 방법을 찾아봐야지.